네, 이번에는 새로운 IT 트렌드를 소개해드리는 Science and IT 시간입니다.
네, IT 칼럼니스트 이호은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어떤 내용으로?
예, 아마 그 스마트폰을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오늘부터 좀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네.
바로 단통법, 그러니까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이 오늘부터 시행되기 때문인데요.
네. 네.
네.
네네.
오늘은 이 법이 시행되면서 앞으로 스마트폰 구입이 어떻게 바뀌고 또 어떻게 사면 좋을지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은 단통법이 왜 이렇게 시행이 됐고 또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법안이라고 합니다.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예, 일단은 소비자들이 공평하게 스마트폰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판매하는 곳마다 스마트폰 값이 다 달랐다는 것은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이게 통신사나 제조사에서 지급하는 보조금 때문인데요. 이제까지 누가 어디에 얼마나 보조금을 지급하는지 이런 걸 쉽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주 싸게 스마트폰을 사는 반면 어떤 분들은 또 제값을 다 주고 사서 속된 말로 이제 호갱이라는 소리를 듣는 경우까지 있었는데요.
네. <laughs>
네.
예, 이 때문에 불만을 가지신 분들도 좀 많이 계셨습니다.
네. 음.
이런 불공평한 상황을 막고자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번 단통법입니다.
네. 이제 핸드폰을 바꾸고자 하는 분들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앞으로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은 스마트폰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가요?
예, 일단은 그렇습니다. 보조금을 얼마를 지급하는지를 홈페이지와 대리점에 적어놓고요.
네.
딱 그만큼만 지급하게 되거든요.
음.
다만 얼마나 비싼 요금제를 쓰는가에 따라 이 보조금이 좀 많이 달라지는데요. 그것도 홈페이지나 대리점에 물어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만 대리점에 사시면 최대 15%까지 이제 추가로 보조금을 지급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게 이 단통법이 시행된 이후에 보조금이 얼만큼 지급이 되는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설명을 해주시죠.
이번에 방통위가 최대 30만 원으로 보조금을 정했습니다.
네.
여기에 15%의 추가 보조금이 적용되기 때문에 최대 34만 5천까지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네.
네네.
그리고 여기에 기존에 받으셨던 약정 할인, 그러니까 2년 정도를 쓰면 매달 얼마씩 요금을 깎아줍니다.
음,
네, 그럼 요금제에 따라서 보조금이 달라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저렴한 요금제를 쓸 경우에는 보조금도 적게 받게 되는 겁니까?
예, 그렇죠.
음,
보조금을 가장 많이 주는 요금제를 기준으로 금액이 깎이는 만큼 보조금도 줄어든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7만 원 요금제에 한 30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지급한다면 3만 5천 원 요금제에는 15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네.
음,
통신비를 반만 내는 만큼 이제 보조금도 반으로 깎이는 건데요. 다만 기존에는 싼 요금제를 쓸 경우에는 보조금을 거의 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싼 요금제를 쓰고 싶으신 분들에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스마트폰 제품에 따라서
음.
예,
그 위에 좀 약간 보조금이 다르고 또한 그 할인된 어떠한 그 약정에 대해서 그 저가든지 고가든지 비율이 그거에 따라서 달라진다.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렇다면 중고폰을 사시는 분들이나 약정이 끝난 분들은 어떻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 일단 이 보조금 상한선은 6개월에 한 번씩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 요금에 따른 보조금은 이제 통신사가 결정해서 공지를 하게 되는데요.
음, 네,
음,
한번 공지를 하면 일주일 동안 못 바꾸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약정이 끝난 분들이나 이 중고폰으로 개통하시려는 분들은 보조금 대신에 분리요금제라는 것을 이제 적용해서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음.
보조금이 없는 대신에 약정 할인에 더해서 12% 정도 이 추가 요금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마치 시장에서 정해진 가격이 없이 팔던 물건이 백화점에서 정찰제로 파는 그런 느낌인데요.
예. 예.
근데 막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이 계시죠.
네,
그러니까 정부가 이 법을 만든 이유는 누구나 스마트폰을 같은 값에 사게 만든 것이 하나가 있고요.
음,
또 일단 스마트폰을 사면 산 기기를 오랫동안 쓰게 만들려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음, 네네.
음,
그런데 이 때문에 좀 부작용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네네.
네, 부작용이라 할 수 있다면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같은 값에 사는 것은 좋은데요. 보조금 상한선이 너무 낮습니다. 그렇게 너무 낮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스마트폰 값이 비싸져 버렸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예전에는 싸게 사는 사람이 있고 비싸게 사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젠 모두 비싸게 사게 됐습니다.
아하,
네,
예, 실제로 27만 원 정도에 나왔던 저가 폰들의 출고가가 이 10월 달부터 이제 30만 원 정도로 올라 버렸습니다.
음,
또 그 다음은 위약금인데요.
음.
이번 단통법 시행을 계기로 그 약정 기간 안에 기기가 고장나거나 아니면 잃어버리신 분들은 예전에 비해 상당히 많은 위약금을 내셔야만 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위험 부담이 꽤 큰데, 그렇다면 이 위약금은 어느 정도나 내야 됩니까?
약정 기간을 지키지 못할 경우엔 보조금 받은 것에 요금 할인 받은 것, 또 기기 나머지 값까지 모두 위약금으로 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80만 원짜리 스마트폰을 구입했다고 칩시다.
음,
네,
네,
여기 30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고요.
네,
6만 5천 원 정도의 요금제에 한 2년 약정으로 묶여있을 경우 요금 할인 한 매달 18,000원 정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1년 정도 있다가 혹시 이 기기를 도둑 맞았다.
음,
이렇게 되면 그동안 받았던 보조금 30만 원에 그동안 요금 할인을 받았던 금액의 일부인 한 13만 원 정도, 거기에 남은 기기값인 25만 원까지 모두 위약금으로 물어내야만 됩니다.
음,
그래서
네,
네.
예전에는 한 38만 원 정도 물 것을 이제는 68만 원을 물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와, 부담이 엄청
음,
예, 물론 그 약정을 다 지키면 문제가 없습니다만 중간에 일이 생길 경우에는 좀 상당히 많은 돈을 내야 하는 셈입니다.
크네요.
네,
또 중고폰으로 가입했다고 해도 역시 12% 할인받은 것에 대한 위약금이 또 생겼고요.
네.
또 자기가 처음 보조금을 받고 가입할 때 가입한 것보다 낮은 요금제로 변경할 경우에도 기존에 받은 보조금 차액을 다시 지불해야만 합니다.
네, 가입을 해지하는 경우가 뭐 그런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핸드폰이 실증이 나서 바꾸신 분들보다도 분실되거나 도난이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예, 예, 예.
근데 이런 위약금을 많이 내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는 이런 형태의 무거운 위약금 제도 같은 경우엔 해외에는 이미 많이 있는 요금제이긴 합니다.
네.
음,
다만 해외는 우리나라랑 많이 다른 것이요. 이 보조금 상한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싼 폰에 많은 보조금을 줘서 좀 싸게 살 수 있는 대신에 약정 기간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무거운 위약금을 물립니다.
음, 네네. 아,
음,
그런데 이번 단통법 같은 경우엔 보조금은 적은데 이 약정 기간만 엄격히 지킬 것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네.
음.
게다가 기존에 있던 위약금 제도를 손질하지도 않아서 폰을 자주 바꾸는 것을 막고자 한 일 때문에 잘못하면 소비자 부담이 좀 크게 늘게 생긴 겁니다.
네, 결과적으로 소비자들만 손해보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드는데요.
네.
예, 실제로 소비자들 손해가 굉장히 큽니다.
어떻습니까?
음,
음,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이동통신사만 이익을 보는 이런 상태인데요.
네네.
네.
그러니까 2년 약정 때문에 2년 약정을 깨면 손해가 많이 나니까 소비자들은 움직이지를 못하고요.
음,
또 조금이라도 이동통신사에서 혜택을 받은 부분들이 있으면 자신이 어떤 요금제를 바꾸거나 그러니까 손해를 끼칠 일이 생겼을 때 소비자들이 다 물어내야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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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도 기기값이 올라버렸고요.
네.
오늘 발표한 이 보조금 금액을 보게 되면은 최신 스마트폰인데도 불구하고 보조금이 한 8만 원 이제 이렇게밖에 측정이 안 돼 있거든요.
네. 어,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소비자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당분간은 스마트폰을 사지 않는 게 좋으신 거죠.
네. 그렇군요.
예.
네, 사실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사실 어렵거든요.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단통법이 뭔지 정확하게 머리에 확 들어오지는 않는데
예.
음,
그렇다면 앞으로 소비자들이 휴대폰을 살 때 어떤 식으로 사야 되는지 간략하게
음.
예.
설명을 해주시죠.
일단 6개월 정도는 기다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제도가 이제 막 적용된 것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네네.
네.
만약에 또 당장 바꾸셔야만 한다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중고폰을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40에서 50만 원 정도의 보급형 스마트폰을 구하셔가지고요.
음, 네.
3, 4만 원 정도의 요금제를 가입하시는 것이 가장 부담이 적습니다.
네.
어,
그래도 전체 비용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요.
네.
아니면은 그 작업제용 폰이라고 있습니다. 따로 폰만 구입하실 수 있는 건데요.
음,
네네.
이런 것을 구입하셔서 알뜰폰 사업자를 통해서 가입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이제는 그 비싼 폰을 구입해서 얻는 이익에 비해서 중간에 그 폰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폰이 고장이 나거나 이랬을 경우 입을 리스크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저렴한 가격대의 스마트폰을 구입하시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스마트폰 구입을 좀 보류하거나 저렴한 것으로 사는 걸 계획을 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IT 칼럼니스트 이훈 씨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